안녕하세요. Bay Area realtor 김민입니다. 2024년 7월 2일 유튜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산타클라라 카운티 지난주 한 주 동안 real estate 관련 데이터 좀 살펴보고요. 그다음에 6월에 closing된 집들 뭐 한 10채 정도 좀 살펴보고 경제 뉴스 좀 리뷰하면서 이 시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타클라라 카운티의 현재 6월 29일 기준으로 active한 listing은 1900채 정도 되고요. New listing은 지금 줄기 시작하죠. 7월, 6월 달 들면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줄어서 지금은 새로 업데이트되는 숫자가 이제 367채 지난주까지. 그래서 아마 7월까지는 좀 줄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예, 그리고 closing도 마찬가지로 pending도 아무래도 나오는 집이 좀 줄기 때문에 이렇게 좀 주는 방향으로 갔고요. Closing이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두 번 연속 이렇게 closing이 많이 줄었잖아요. 사실은 이렇게 줄면 예전에 이렇게 줄었어야 되는데 한 번만 줄고 나머지는 pending은 비슷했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weekly new listing도 뭐 consistent하게 적당히 400채 이상 정도 계속 유지를 해줬는데 이렇게 4, 네 번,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딱 줄는 걸로 요렇게 봤는데 아마 다음 주 정도 나오면 또 한번 줄 수 있을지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listing은 계속 적당히 있는데 closing이 이렇게 팍팍 급격하게 줄어들면 시장에서 소화를 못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지금 너무 급하게 오른 것 때문에 사람들이 좀 주춤하는 것 같긴 해요. 그러면 6월에 closing된 집들 좀 살펴보겠는데요. 이 집이 쿠퍼티노에서 5월 30일 날 closing 됐어요. 5월 30일 날 closing 됐는데 아마 굉장히 핫할 때 4월에 계약, 이게 5월에 나오자마자 7월 달에 7일 만에 계약되고 한 15일이니까 30일이니까 거의 한 2주 만에 closing이 된 거죠. 이러면 거의 뭐 cash buyer나 아니면 contingency 다 리무브하고 loan도 되게 approve 받은 상태에서 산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 3 million에 팔려서 나온 가격은 2.7 가까이 나왔는데, 근데 잘 여기 보면 이런 집은 여러분들 가격만 좋으면 살 굉장히 좋은 메리트가 있는 집이에요. Square feet 굉장히 작죠. 1008 square feet. 그 location이 어디 있냐면 이 동네 굉장히 좋은 동네인 걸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여기 디엔자하고 여기 85번 사이에 여기 있는 동네인데 여기에서 보시면 요 집이거든요. 요 집인데 딱 봐도 그 집은 작지만 extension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집들 보면 굉장히 크죠. 자, 이게 아시는 분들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이게 하나의 팁인데, 집을 사실 때 이 집의 value가 다른 집들에 비해서 낮을 경우에는 사시면 좋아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 요 집이 여기 3 포인트 요 집이잖아요. 1000 square feet 있는 요 집이 5월 30일 날 closing 됐잖아요. 3.3 million에 closing 됐죠. 근데 이 집 주위로 보면 옆집은 4.8, 이 현재 value, 시가 value인데 한 3,500 square feet. Lot은 비슷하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보면 이 집이랑 두 개 딱 정확하게 이렇게 반 쪽에 반 나눠 놓은 건데 1만 square feet, 한 9,000 square feet 되겠죠. 아까 지금 나온 것처럼. 그런데 이렇게 지으면 지금은 집 value는 이 집은 3 million에 샀지만 한 million 들여갖고 지으면 4.8 정도에 되는데 더 높이 올라가겠죠. 왜냐하면 brand new니까. 그런 것처럼 이 주위에 보면 집이 다 4 million짜리 집들이에요. 요 집을 둘러싸고 이렇게 있는 4 million. 뭐 여기 3.5지만 여기 앞집도 4 million, 4 million. 그죠? 이런 동네에 이렇게 이런 허름한 <laughs> 집이 나온다. 그러면 가격만 좋으면 사셔야죠. 그러니까 굉장히 benefit이 있어요. 요 반대 상황도 제가 조금 이따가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요 집은 하여튼 3 million에 팔렸고요. 이 집은 산타클라라 집 많이 올랐잖아요. 여기 보면 2 million 나오는데 2.55에 closing 됐어요. 뭐 안에 업그레이드 그렇게 된 거 많이 된 것도 아니고요. 그냥 뭐 부엌도 여기 막혀져 있죠. 이런 거 오픈하고 다 이제 유리창도 옛날 유리창이고 그러니까 뭐 이런 상태인데 지금 2.55에 팔렸어요. 엔비디아 때문에 예, 많이 계속 지난해부터 핫했는데 산타클라라가 예, 산타클라라 학군도 산타클라라 하이 지역이거든요. 예. Location은 여기 보시면 홈스테드하고 스티븐스 크릭 뭐 중간쯤 여기 로렌스하고 센토마스고 사이는 하여튼 요 동네인데 많이 올랐어요. 예, 그죠? 사이즈 1400 square lot은 좀 괜찮죠. 8750이니까 그래도 2.55 옛날에 비하면 진짜 많이 올랐죠. 그리고 이 집도 산타클라라 여기 센토마스하고 엘카미노 벤튼 그 지역 가까운 데인데 엘카미노하고 요 집은 사이즈가 1300 작죠. 그 다음에 5000 square feet lot인데 이런 방 3개의 화장실 2개 있는 이 집도 지금 대략 이 정도 선에서 팔려 1.85. 예, 코로나 지나서 한참 때 지금 그 가격을 거의 뭐 이제 그 가격까지 이제 왔죠. 예, 아니 업그레이드 안 돼. 여기서 조금만 업그레이드 돼 있으면 2 million 가까이 나갈 수 있죠. 예, 지금 이 상태는 뭐 처음에 들어왔을 때 사신 것 같은데, 그죠? 네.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지금 산타클라라랑 쿠퍼티노는 가격이 좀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요 집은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상황과 좀 반대의 상황인데 아직 안 팔렸어요. 49 days 지금 50 days 2달 가까이 지금 있는 가격 한번 내렸죠. 2.6, 2.7에서 2.4 정도로 가격을 내렸는데 이 집은 2.4도 안 팔릴 수도 있어요. 그래 안 팔리면 그 왜 안 팔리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은 해보고 가야 돼요. 여러분들 공부 꼭 하세요. 이런 집을 비싸게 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호구되는 거죠. 이런 집 비싸게 사면. Location 여기에요. 여기 Fremont Avenue 여기 있는 서니베일이 좀 프리미엄이 있고 여기는 이제 홍수 좀 나고 그 flood zone 지역이잖아요. 그죠? 101 이쪽으로는 좀 뭐 지역마다 좀 어떻게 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좀 flood zone 위험이 좀 있고요. 근데 여기 동네가 다 집들이 작아요. 서니베일이지만 옛날에 지금은 가격이 좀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다 집이 작고 막 방 두 개 하나 있는 이런 집들도 있는 지역이에요. 대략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집은 업그레이드 안에 살짝 보면 지붕도 다 했고 여기 그 업그레이드 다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화장실도 아니 그 저 부엌도 다 업그레이드 했더라고요. 이렇게. 자, 요런 집인데 방 5개, 화장실 4개. 근데 이 집이 안 팔리고 있어요. 여기 요 square feet 보세요. 이게 square feet 좀 작죠. Lot이 5천이 안 되잖아요. 요 동네가 다 이래요. 근데 이렇게 증축해서 크게 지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서니베일의 다른 집들 보시면 요거는 3 million 넘었죠. 2000 square lot이 9천 정도 되고요. 그리고 요 프리몬 기준으로 아래쪽에 있어요. 이쪽은 좀 lot이 크죠. 아무래도 요 아래쪽으로는 그죠. 근데 여기 요 집도 1400에 6000, lot 6000, 2.8에 팔렸어요. 근데 이 6000하고 4000하고 뭔 차이냐? 차이 크죠. 요 집, 그죠? 요 집은. 이 집은 4700, 그러니까 6000 아까 얼마랑 한 뭐 2000은 안 되지만 그래도 꽤 차이가 났죠. 근데 안 팔리고 있어요. 안 팔리고 있는 이유를 보면 이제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 집이거든요. 2.34 요 집이잖아요. 그죠? 요 집인데 요 뒤에 집들을 가만히 한번 보세요. 앞집에 1.7, 1.6, 1.4 다 요런 집들이 있는 집들이에요. 요런 집들이 있는 다 lot이 작아요. 여기 1.3 이런 거 보시면 790 방 2개 화장실 하나. 대부분 이 동네가 이런 게 많아요. 방 2개. 여기에다가 증축을 해가지고 방 5개, 4개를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집을 지을 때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요런 거 사셔가지고 방 5개 화장실 4개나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3 million짜리 사셔가지고. 이런 데 넣으면 바로 막 옆집하고 똑같아지는 거죠. 근데 이런 동네에 이렇게 증축을 해버리면 내가 투자한 돈 잘못하면 못 뽑을 수도 있어요. 예, 못 팔고 나온다는 얘기죠. 이런 집을 그냥 싸게 사셔가지고 나중에 싸게 파시는 건 괜찮은데 내가 이런 집을 사가지고 이렇게 증축한다는 거는 조금 한 30년 사시면 괜찮아요. 무조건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한 30년 살고 나면 그 동네 자체가 다 올라가 있고 뭐 30년 뒤에 물가랑 지금이랑 비교도 안 되죠. 이제 그 정도 되면 괜찮은데 이 집은 지금 들어가서 한 10년 살다 나오겠다. 그러면 그동안 투자했던 금액이라든지 이런 거 다른 지역에 비해서 못 뽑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집을 사실 때 이런 집은 그냥 요 동네에 방 3개 정도짜리 보시고 사셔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하세요. 누가 요 동네에 비싸게 샀다 그러면 그 사람이 실수한 거예요. 네. 여기 보면 요거 좀 비싸게 팔린 것도 있는데 이런 거는 좀 잘못 뭐 시장이 핫해서 이제 셀러가 좋은 딜을 만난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런 집들은 그냥 요런 가격에 들어가서 살짝 업그레이드하고 예쁘게 해서 사시다가 팔고 나오시는 게 좋아요. 예. 절대 이런 식으로 막 증축해갖고 방 5개 방 대부분 2개, 3개 있는 지역에 5개 넣으시면 굉장히 나중에 고생하고 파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 한번 다 리뷰해드렸죠. 여기 서니베일에 3 밀리언 하고 요 집들 다 상태 뭐 그렇게 업그레이드 안 되어 있어요. 예, 그냥 일반적으로 살다가 이거 아직도 이런 벽난로 있는 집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업그레이드 안 되어 있는데 화장실 부엌도 안 되는데 2.3에 나왔는데 2.8에 팔렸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여러분들 사실 때 팔 때 이렇게 프리미엄 얹어서 팔 수 있는 집을 사시면 마음이 좀 편하죠. 뭐 investor로 사신다 그러면 상관이 없지만 아까 그런 집도 렌트 주면 되지만 근데 싸게 사서 근데 여러분들이 사시고 primary를 사실 때는 좀 이제 공부하셔가지고 아 그런 집을 사면 나중에 문제가 있다는 것 정도는 알고 사셔야죠. 그죠? 모르고 사면 나중에 그게 스트레스가 크고 문제가 되죠. 이 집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이 집은 지금 제가 왜 해드리냐면 2 밀리언에 나왔는데 2 밀리언 살짝 안 되게 10만 불. 아, 보세요. 사이즈는 이 정도인데 집도 깔끔하잖아요. 그죠? 근데 lot이 4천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집을 요즘에 이렇게 lot이 없고 이런 집, 그리고 로케이션도 중요하지만 sunnyvale 요 위쪽 여기 있죠. 이렇게 신식으로 지어놓은 집들은 이제 좀 lot이 작고 그 lot에 비해서 2층이면서 뭐 방 4개 들어갔고 이런 집들은 오래된 집에 lot이 큰 집보다는 확실히 프리미엄이 낮아요. 예, 많이 못 add up이 프리미엄 많이 못 add돼서 팔 수 있다는 거죠. 예. 이제 그 지금 아직 90일 된, 21일 됐는데 지금 가격만 내렸고 클로징이 안 됐죠. 제가 지금 이게 리스팅 프라이스잖아요. 2 밀리언에 냈다가 1.9에 지금 가격 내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안 팔리고 있는 이유가 그런 다 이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때 싸게 되게 사면 괜찮아요. 정말 이 사람이 손해볼, 셀러가 손해볼 정도로 싸게 사시면 그냥 사시다가 싸게 팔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비싸게 사는 게 문제예요. 이런 집들을. 여러분들은 절대 그런데 이제 제 방송을 보시면서 나름대로 그 공부를 하셔가지고 절대 그런 일을 만드시지 마시고 싸게 사시면 됩니다. 이런 집을 사시더라도. 그리고 좋은 지역에는 조금 더 싸게 사기 노력해서, 예, 적당한 가격이면 오히려 나중에 오래되면 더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으니까 그런 동네는 또 괜찮고요. 예. 다음에 이제 관련 뉴스들 잠깐 살펴보고, 예, 경제 뉴스 좀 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늘 그 파웰 의장이 유럽에서 스페인에서 오늘 그 회의가 있었잖아요. 그 각 중앙은행들 다 모여가지고 살짝 좀 나이스하게 이야기를 했나 봐요. 나이스하게 이야기해서 오늘 이자 좀 떨어지면서 그 대신 뭐 계속 지표는 보겠다 했는데 긍정적으로. 근데 뭐 중앙은행들 다 은행장 다 모여 있는데 뭐 가서 막 세게 막 미국도 아닌데 막 세게 얘기하면 안 되죠. <laughs> 다른 나라하고 지금 다른 나라도 지금 미국 때문에 눈치 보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죠. 하여튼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자 좀 떨어졌어요. 이거 뭐 그대로 그 인플레 완화 경결 뭐 뉴스는 막 그렇게 나왔어요. 파웰 여기 보면 금리 인하 예고, 뭐 예고는 아니, 예고라고 시장은 지금 보고 있죠. 네, 여기 보면 이자 63% 정도가 9월 달에 요게 9월 선물 지금 그 CME 그 선물로 지금 63% 정도는 지금 이자를 한번 내린다라는 데 베팅하고 있는 거죠. 근데 12월로 가면 그렇게 또 높지는 않아요. 이 정도가 제일 많이 보고 있지만 안 내릴 거라고 보는 시각도 꽤 돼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내릴 수도 있고 두 번, 운 좋으면 두 번, 그죠? 근데 그거는 지켜봐야 되죠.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뭐 지금 뭐 말이 많죠. 이게 S&P 오늘 또 사상 최고를 갱신했는데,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게 주봉이에요. 위클리로 요 한 칸이 one week이란 얘기죠. 코로나 여기 있어요. 예, 코로나 때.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서 금리 막 올릴 때 시장 엄청나게 하락했다가 지금 여기 와 있는데, 자, 여기에서 막 하락론자들 지금 거의 막 다 나가 떨어지고 뭐 아직도 좀 있는 사람들 있지만, 사실은 하락을 좀 외치려면 어느 정도의 이게 내려와야 되냐 하면요.
여기 보면 다 한번 요게 주황색 여기 보시면 50일선이거든요. 주봉으로 50일이니까 꽤 긴 기간이란 말이에요. 적어도 요거 정도는 한번 때려가지고 여기서 이 좀 문제가 될 때 여기까지 빠지잖아요. 여기서 한번 요 주황색 선을 깰 때, 요 한번 깨고 나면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그때는 진짜 긴장해야죠. 여기도 보면 요거 한번 깨고 올라왔다가 여기까지 내려갔거든요. 이거 깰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요번에 이거 깰 때, 다시 이제 하러 온다. 3월에 작년이죠. 2023년 그 4, 4분기 때 이거 한번 깰 때 사람들 다 긴장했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올라왔다. 지금 아직 이거 깨려면 아마 한참 지나야 돼요. 9월, 12월까지 봤을 때는 뭐 깬다고 해도 이게 막 하루아침에 쭉 빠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쭉쭉쭉쭉 빠지다 여기까지 왔다. 그게 한 10월에서 12월 정도 돼 연말에. 근데 대선 있고 이러니까 그 정도 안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뭐 이런 하락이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제 생각에. 예, <laughs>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투자하실 때 이런 차트 공부도 좀 하셔가지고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을 좀 가지고 집 사거나 주식을 사거나 지금 사실은 너무 많이 집값이 올라가지고 일반 사람들이 지금 쉽게 집을 거기다 이자까지 올랐잖아요. 그죠? 정말 뭐 엔비디아나 이런 데 일하시지 않으면 뭐 정말 대박이 나지 않은 이상은 집을 이거 뭐 쉽게 살 만한 그 상황이 아니잖아요. 베이에서는. 그래서 잘 공부하셨다가 정말 좋은 상황이 오면 그렇게 살 수 있는 그걸 준비하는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집 있으신 분들이야 괜찮지만. 그리고 지금 이자는 계속 이 사이에서 횡보하고 있어요. 요게 데일리인데 이렇게 보시면 4.42 오늘 기준으로 요 정도 선에서 지금 10년 이자가 미국 10년 국채 움직이고 있으니까 아직도 뭐 6%, 7%대 뭐 이자를 줘야지만 모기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여기서 이 박스권에서 안 움직이고 지금 계속 있어요. 그러니까 환율도 1,400, 일본은 지금 그래도 한국은 이자를 올려놓은 상태라서 그나마 1,400원에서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일본은 이자도 안 올렸으면서 뭐 자기들 환율 올라간다고 걱정하는 거 보면 참 좀 이해가 안 가긴 해요. 지네들도 이자 올려야지. 그죠? 미국이랑 역대급으로 지금 벌어진 상태에서 뭐 하여튼 뭐 일본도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리고 예, 뭐 나이스하게는 이야기했는데 추가 데이터 볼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죠. 그 다음에 두 가지 더 뉴스만 더 살펴보고 지금 이게 그 마켓워치에서 나온 그 뉴스인데 26일 날 나왔어요. 그 주택 가격은 언제 떨어질까라는 그로 한 6명 경제학자한테 물어봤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주택 하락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뭐 여기 몇 가지 주요한 내용만 제가 언급해 드릴게요. 가격 상승이 너무 많이 변한 것을 보는 것은 어렵다. 그러니까 가격 상승이 지금 계속 정말 서브프라임 이후에 지금까지 올라왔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빠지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특별한 이슈가 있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빠질 것 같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옛날에 서브프라임이나 이런 주택이 많이 빠질 때는 주택 시장에 엄청난 정책 변화가 있었어요. 그런 정책 변화가 있는 다음에는 이렇게 버블이 생겼다 빠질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번에 정책 변화는 바이든 정부 트럼프 때부터 지나서 지금 한 4년간을 돈 뿌리면서 뭐 많이 투자해 막 거품이 생긴 적이 있죠. 그런 산업 분야, 뭐 그런 뭐 전기차도 그렇고 뭐 에너지 쪽도 그렇고 신재생 에너지도 그렇고 이런 쪽에 많이 거품이 있어서 그런 쪽이 붕괴되는 거는 뭐 acceptable 할 수 있어요. 근데 주택 시장은 지금 서브프라임 이후에 미국의 모든 그 사람들이 부채를 다 줄였어요. 집 오너들이. 정말 이자도 다 낮은 이자 지금 가지고 있고. 그래서 웬만해서 주택 붕괴가 상업용 부동산은 일어날 수 있죠. 지금도 막 일어나고 있고. 근데 여러분들이 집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집도 상업용 쪽으로 멀티 유닛으로 갈수록 잘 안 올라요. 예. 그런데 개인 딱 1인 주택 single family home은 집이 안 떨어지고 굉장히 탄탄하게 버티고 있어요. 예, 그런 이유들이 있는 거죠. 재고도 점점 없고요. 제가 봤을 때는. 주택 가격 크게 하락 가능 암시는 없다. 예, 주택 가격이 크게 하락할 것이라는 암시는 없다. 뭐 상업용 쪽은 있지만 진짜 주택 쪽은 아직 잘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아직까지는. 예. 미국 경제에 대한 심한 충격만이 주택 가격에 영향을 미치겠네. 예, 경제에 뭐 심한 충격이 오면 아무래도 주택 가격에 영향을 끼치긴 하겠죠. 예. 하지만 또 장기간 주택 부족으로 지금 시달리고 있어요. 집은 많이 없는데 살려고 하는 사람은 많으니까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결론적으로 그리고 여기에 또 CBS 여기도 이런 내용이 올여름에 주택 가격이 떨어질까요? 뭐 전문가들한테 물어봤대요. 결론만 보면 여기 주택 부동산 시장은 이번 여름에 전국적으로 상당한 가격 하락을 경험할 가능성이 낮아 보인다. 그러니까 뭐 가격이 크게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다. 하지만 뭐 특정 지역 시장에서는 하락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너무 급하게 올랐으니까 1, 2, 3, 4, 5월 초까지 이렇게 좀 급하게 올랐죠. 한 20% 가까이 지금 베이 쪽은 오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좀 적당히 조정은 받겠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면서 저도 이렇게 비싼 그 높은 이자 상황에서는 집을 사라고 말씀드리기 좀 뭐 하죠. 그죠? 여러분들도 준비 잘 하셔가지고 이자 좀 내려가고 좀 이렇게 집값이 조정 국면에 왔다라고 판단되시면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라는 의미에서 저는 공부를 계속 꾸준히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공부하고 부동산에 관심 가지시고 있다가 딱 그런 기회가 오면 딱 잡아야죠. 예. 하여튼 제가 계속 뭐 데이터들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주택시장 동향 여러분들하고 계속 공부해 나갈 수 있도록 계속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